7월 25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테슬라 등 빅테크 실적 실망감이 매우 커지면서 기술주 중심의 투매 현상이 좀 나오면서 3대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, 특히 테슬라가 마이너스 12% 정도 조정세가 나오면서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이 테슬라는 4분기 연속으로 시장 예상치에 좀 못 미치는 좀 어닝 미스를 기록을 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일론 머스크의 이제 발언이 좀 많이 안 좋았는데, 자율주행 로보택시의 공개 시기를 8월 8일에서 10월 10일로 연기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좀 크게 좀 나온 것 같고요. 그 AI 열풍으로 상반기에 이제 랠리를 펼쳐온 기술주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흐름을 가져왔는데, valuation 부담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면서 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아마존, 메타 등 여러 이제 대형 기술주들이 좀 일제히 좀 하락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그 미증시 낙폭 속에서 이제 국내 증시도 조정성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이제 큰데, 글로벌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하락 속에서 또 이 미국 기업들만큼의 좀 상승은 없었는데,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좀 어느 정도 낙폭이 나온 뒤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을지 좀 지켜보면서 시장 준비하도록 하겠고요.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도 뭐 코스닥 제약바이오 먹거리로 시장이 움직일 수밖에 없고, 미국 대선 관련주, 뭐 비만치료제, 그리고 조루증치료제, 마리화나관련주 등 뭐 이렇게 바이오의 굵직한 재료들, 그리고 개별 호재 바이오, 개별 호재가 있는 이제 바이오주도 등등 계속해서 9월 금리 인하 기대감과 또 미국 생물보안법 수혜 기대감 속에 바이오 흐름이 주도 수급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바이오 우선적으로 체크해 보셔야 되고, 뭐 원전, 전력, 웹툰 등 추가적인 수급도 체크하면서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